연근해 어선어업을 지속시키려면 우리는 지금의 현황과 문제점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연근해 어선어업은 어선 규모 10톤 기준의 근해와 연안어업으로 허가하며 업종별로 어구와 어법이 복잡하고 다양합니다.
최근 10년간 연근해어업 생산량은 지속적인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어업 생산량은 계속 증가하고 있으나
해면어업 생산량은 2011년 124만 톤, 2014년 106만 톤, 2017년과 2020년에는 93만 톤으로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어선어업은 수산자원 감소, 불법어업 성행, 어선사고 빈발과 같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80년대 이후 연근해에서 생산되는 수산자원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2020년 어획량은 93만 톤으로 최대 어획량을 기록했던 1986년 173만 톤의 절반 수준입니다.
중국 어선의 불법 조업, 국내 업종 간 경쟁 조업으로 인한 갈등 심화로 어구 과다 사용, 공조 조업 등 불법 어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 물고기는 생태계 관리를 위해 보호되어야 하나 양식장 생사료 공급, 가공품 원료 공급 등을 위해 혼획되는 등 불법 어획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연근해 원양어선의 노후화로 생산 효율성이 저하되고 안전의식 부족 등으로 연근해 어선 안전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황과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해양수산부는 TAC 기반 자원관리형 어업구조를 정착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TAC란 총허용 어획량 제도라 하여 개별 어종에 대한 연간 잡을 수 있는 어획량을 설정하여 그 한도 내에서만 어획을 허용하는 수산자원 관리 제도를 말합니다.
TAC 중심 자원관리 시스템을 활성화하기 위해 TAC 참여 대상을 확대하고 스마트 TAC 관리 인프라를 구축할 것입니다. 관리 대상 어종과 업종을 현행 15개 어종, 14개 업종에서 확대 추진할 것입니다. 또 스마트 조사 관리 체계 구축을 위해 어획물 영상 처리 플랫폼을 구축할 것입니다. 플랫폼과 품종별 조사 프로그램은 2022년 개발이 시작되어 2025년 구축될 예정입니다.
TAC 확대로 어획량 총량 규제도 이루어집니다. 현행 자율 참여 방식에서 정부가 직권으로 TAC 대상 어종 업종을 지정하는 의무화 근거를 마련하고 이를 전담 관리하기 위해서 한국수산자원공단 내 TAC 전담 부서를 지정하고 주요 위판장, TAC 조사원 등을 단계적으로 확대 배치하여 감시와 감독을 강화할 것입니다. TAC를 내실화하고 장기적인 ITQ 도입을 위해서도 노력할 것입니다. 자원관리 효과가 강화된 어선별 할당 방식 정착을 추진하고 TAC 소진율 90%를 목표로 관리를 강화하는 것이죠. 어획 실적 중심에서 자원량, 어획 능력, 법령 준수 여부 등을 고려하고 TAC 강화와 연계하여 어업 규제 완화, 어선별 할당 방식 시범 사업 추진 후 정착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어선별 할당된 어획량을 상호 거래 가능한 ITQ 방식으로 전환함으로써 자원의 효율적 이용을 도모할 것입니다. 자원관리형 어업구조와 그 지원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어획 노력량 감축을 위한 어업구조 개편을 진행할 것입니다. 어종별 자원량 수준에 따른 단계별 금어 시스템을 도입하고 근해 업종 휴어제를 확대 추진합니다. 부분 금어에서 전면 금어, 그리고 부분 금어 순으로 휴어합니다. 더불어 자원고갈 어종 금지 체장 기준을 확대하고 민간 자율 휴어 또한 실시합니다. 조업구역도 조정해 나갈 계획으로 업종별 조업 분쟁 해소를 위해 조업구역을 단순화하고 연안 근해어업 조업구역을 해역별로 구분할 것입니다. 상습적 불법 조업 어선과 자원 남획이 우려되어 어획 강도가 높은 업종을 중심으로 전략적 어선 감척을 추진할 것입니다. 2022년까지 1,200척을 목표로 선망, 트롤, 저인망 등이 감척될 것입니다. 자원관리 기반의 자원체계를 정비하기 위해 불법어업 통제, 면세유 제한, 자원관리 인증이 추진될 것입니다. 먼저 어업면허 허가 취소, 어업정지 60일 이상의 중대한 불법어업에 대한 융자 등 정책자금이 제한됩니다.
불법 어업 시 융자 제한 기준도 강화되었는데 5년 범위 내에서 융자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TAC에 기반한 업종별 어선별 공급 한도 설정을 통해 과잉 어획 방지 및 면세유 부정유통 차단을 위한 어업용 기자재, 석유류 면세 특례 규정과 유류 공급 사업 요령에 대한 법령을 개정하고 선박 규모, 조업 시간, 연간 조업 일수 등 적정 기준을 도출합니다.
그 밖에도 자원관리제도와 지원금 정책 간 연계를 통해 어업인의 자원관리 참여를 유도하는 자원관리 인증제도를 도입하고 검토합니다. 자원관리 인증제에 대한 계획이 수립되면 그에 대한 법이 개정될 것이고 인증센터를 설치함으로써 2022년에 시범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고질적 불법어업을 근절하고 어린 물고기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실시간 불법어업 감시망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조업구역 위반 차단을 위해 최대 1500km까지 어선 위치정보 자동 발신 및 음성통신이 가능한 디지털 중단파망을 구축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확한 어획량 파악과 TAC 초과 어획 방지를 위한 선상 자동 모니터링 및 입력 체계 등의 전자어획 보고 시스템을 단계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불법 어업에 대한 단속과 처벌도 강화됩니다. 드론을 이용하여 불법 어업 증거를 신속하게 확보하고 어업 지도선 확충 및 대체 건조를 통한 단속 역량을 강화합니다. 육상에서는 양륙, 어구 사용 등을 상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어항 검색 제도를 도입하여 감시 감독을 강화합니다. 어업관리단, TAC 조사원, 수협 등 상호 연계를 통해서도 감시 감독을 실시합니다. 생태계를 위해 어린 물고기의 어획도 제한합니다. 상위 어종의 먹이 생물이 되는 멸치의 자원량 관리 및 어린 물고기 남획 방지를 위한 세목망 사용 제한을 강화합니다. 세목망 최소 규격 설정, 금지기간 확대, 대상 어종도 축소됩니다. 이와 함께 해양공간계획의 주요 어종 산란장을 보호구역으로 반영하고 해당 해역을 조업금지 구역으로 설정합니다. 바다 생태계를 회복시키고 어선 안전망 확충하기 위해 자원관리 중심의 낚시제도가 시행됩니다. 낚시 포획물의 상업적 이용을 금지하고 포획량 및 환경관리를 위한 낚시관리구역을 지자체 위임으로 지정합니다. 해상은 광역지방자치단체장이, 방파제 등 육상은 기초지방자치단체장이 지정합니다. 이와 함께 낚시어선 영업구역 상시 모니터링 체제 구축 및 위반 시 행정처분을 강화하고 위치발신장치 봉인제도를 도입합니다. 그 밖에도 폐기물 수거와 어구 관리를 통해 어장 환경을 개선하며 자원 회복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우선 침적 폐기물에 대한 전 해역 수거 방식에서 산란장 및 서식장 중심 집중 수거 방식으로 전환될 것입니다.
연간 수거량은 3, 4천 톤에서 6천 톤으로 단계적으로 확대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구 사용량 통제, 폐어구 처리, 어구 해상 폐기로 인한 유령어업 방지 등을 위한 전자어구 식별 시스템도 단계적으로 도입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사용어선, 일시 장소 등 확인 체계를 구축하고 동시에 해상 IoT 무선통신 기반을 구축함으로써 관제 시스템 실해역을 검증할 수 있을 것입니다.